벤저민 그레이엄은 투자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수익이 아니라 손실을 피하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1929년 대공황을 겪으며 그는 원금 보존의 중요성을 깨달았죠. 그의 저서 현명한 투자자는 주식시장이 단기적으로는 비합리적이지만 장기적으로는 합리적이라는 것을 강조합니다. 이 원칙이 안전마진 개념의 출발점이 되었습니다. 안전마진이란 내재 가치보다 낮은 가격에 매수해 위험을 줄이는 방법입니다. 예를 들어 기업의 실제 가치가 100원일 때 60원에 매수하면 40원에 안전마진이 생깁니다. 그레이엄은 재무제표 분석을 통해 객관적인 숫자로 판단할 것을 강조했습니다. 이 방법은 시장의 감정적 변동성으로부터 투자자를 보호합니다. 그레이엄은 투자와 투기를 명확히 구분했습니다. 투기는 단기 시세 차익을 노리는 위험한 행위입니다. 2000년 닷컴 버블 당시 사람들은 실적 없는 기업에 투자하며 큰 손실을 입었죠. 반면 철저한 분석을 바탕으로 한 투자는 코카콜라 같은 기업을 장기적으로 성장시켰습니다. 감정이 아닌 숫자에 집합할 때만 안전마진이 효과를 발휘합니다. 안전마진을 효과적으로 적용하려면 분산 투자가 필수입니다. 그레이엄은 10, 30개 종목에 자산을 분배할 것을 권했습니다. 2008년 금융위기 때 버크셔 해서웨이는 내재 가치보다 40% 할인된 우량 기업들에 투자하며 위기를 기회로 바꿨죠. 분산 투자는 단일 기업 리스크로부터 안전마진을 보호하는 현명한 전략입니다. 안전마진을 적용한 투자는 세 단계로 이루어집니다. 첫째, 재무제표를 분석해 PB 1.5 미만, 부채 비율 50% 미만인 기업을 선별하세요. 둘째, 시장이 주식을 할인해 팔 때까지 기다리며 52주 최저가 대비 20% 이상 하락 시 인내심을 가지세요. 셋째, 분할 매수로 평균 매수 단가를 관리하세요. 이 방법이 그레이엄이 말한 돈을 잃지 않는 유일한 방법.